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우리 이제 수시 원서 여섯 장을 좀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오늘 오는 사연자는 그 마무리하는 시기에 어떤 것들이 좀 고민이 되는지 같이 들어보고 해결점을 찾아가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신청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님 들어오세요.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부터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정민 학생 엄마 문정화입니다.
정민이는 지금 몇 학년인가요, 어머니?
어, 고등학교 삼 학년.
삼 학년. 지금 이 시기면 솔직히 저희 촬영 기준으로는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느 정도 여섯 장은 확정을 한 상태거든요.
네네네.
근데 아직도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아이가 원래는 성적이 좀 상향됐어요. 어, 이제 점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육수시를 아이가 다 상향으로 쓰려고 하는데 어, 이렇게 써도 될지 궁금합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점점 욕심이 생기는 게 어머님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면 아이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둘 다예요?
아이도 그런 것 같아요.
어머님도 그렇고?
네.
그러면 둘 다 욕심이 있으면 그냥 쓰면 되지 뭐가 힘들어?
아무래도 불안불안하죠.
어.
교과로 또 안정을 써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아이가 지금 이제는 상향을 쓰게 되면 만약에 나중에 육광탈이 올 수도 있으니 지금은 정시에 이제 몰입을 하자 하는데, 아이는 지금 또 어, 재수도 안 한다면서 상향은 쓰고 싶어 하고, 그러면서 최저만 맞추겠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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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정민이가 원래 중앙대를 목표로 했었어요.
음. 음.
영화과에 관심이 있어서 그쪽으로 이제 활동을 좀 했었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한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미디어과로 틀더라고요.
음. 음. 영화과를 가는 거랑 미디어를 가는 건 정말 다른 문제라서. <laughs> 여튼 중대를 목표로 하고 있다.
저는 중앙대를 지금 안 쓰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고요.
음, 음. 근데 정민이는 꼭 쓰고 싶다. 아, 아, 아.
네, 본인이 떨어지더라도.
근데 또 정민이는 다른 의견일 수 있으니까 정민이랑 먼저 좀 따로 얘기해보고 그 다음에 어머님이랑 정민이랑 같이 이 지점의 얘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 네.
네. 네, 들어오세요. 안녕. 우리 유클 식구들한테 자기소개 한번 부탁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신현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 중인 서정민입니다.
어머님하고 일단 얘기를 해봤어요. 일단은 고민은 크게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아. 어, 일단 첫 번째는 수시를 상향으로 쓴다. 두 번째는 어머님은 정시를 준비하면 좋겠는데 정민이는 나는 최저만 맞출 거야 라고 얘기하는 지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중앙대 미디어를 정민이는 안 쓰면 후회할 것 같아서 무조건 쓰겠다고 하는데 어머님은 이건 너무 상향이라 장수 낭비인 것 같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일단 선생님은 궁금한 게 혹시 쓰고 싶은 학교가 어떻게 되는지 먼저 좀 물어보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정민아.
다 미디어 쪽으로 생각하고 있고 중앙대 일단 있고요.
음. 음.
그다음에 경희대, 이제 동국대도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동국대는 엄마가 이제 영화과 또 말씀을 하셔서 그다음에 인하대도 좀 생각 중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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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종대, 홍대 이런.
음.
다 학종으로.
네, 일단은 네.
학종으로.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정한 거는 우리 정민이가 정한 거야?
아, 그것도 있고 중앙대랑 인하대 얘기할 때는 삼 학년 성적이 아직 다 안 나왔을 때거든요.
어. 음.
근데 제가 삼 학년 성적이 많이 올랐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좀 욕심이 좀 더 생긴 것도 있고
음, 음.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쓰려고 하면 정시로 최소 어느 학교 라인 정도의 무기는 가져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써야 되거든. 근데 그거는 또 안 한다며.
네, 너무 힘들 것 같아서 <laughs> 그 최저를 삼합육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일단 영어 일을 목표로 지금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탐구는 당연히 일이고 그다음 나머지 과목에서 이제 어떻게 되냐가 문제인데 어, 웬만해서는 삼 등급 이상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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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막 완전 정시 공부를 아예 안 하겠다는 건 또 아니어서 근데 이제 엄마는 너무 정시 쪽으로만 생각을 하시니까 스트레스를 좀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약간의 엄마와의 갈등 지점이 된 거네.
네.
이제 드디어 어머님을 모시고 의견을 좀 조율을 해보고 그것도 한번 이제 얘기를 해볼게. 자, 일단 어머님 얘기도 들었고 이제 정민이 얘기도 들었어요. 이렇게 수시 카드를 쓸 거다라는 얘기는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갈 수 있느냐잖아.
네.
네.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내신부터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한번 얘기 좀 해줘봐.
일 학년 일 학기 때 삼 점 이, 일 학년 이 학기 때 삼 점 팔, 이 학년 일 학기 때 삼 점 이, 그다음에 이 학년 이 학기 때 이 점 일, 삼 학년 일 학기 때 일 점 구오.
음. 지금 국영수사 기준으로 얘기를 해준 거야. 우리 주요 과목이지. 그래서 국영수사 기준으로는 이 점 팔일. 근데 이제 전교과 기준으로 보면 삼 점 이삼 이렇게 돼요. 가장 좋은 과목은 사회 이 점 이일이고 그 다음 좋은 과목이 국어 이 점 구오야. 근데 생각보다 수학이 나쁘진 않아. 삼 점 영. 가장 안 좋은 과목이 영어네. 삼 점 육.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성적이 이제 빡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교과 전형을 쓰면 이러한 우상향이냐 우하향이냐 이런 걸 중요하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요 숫자만 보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이 점 팔일이라는 숫자만 보이는 거고, 얘가 이랬는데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이렇게 올라서 쭉 올라갔네 라는 게 조금 더 보이는 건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그런 해석이 가능한 거니까 이 성적의 구조로만 볼 때는 조금 더 학종이 유리한 구조를 갖고 있긴 해요. 모의고사예요. 지금 가장 갈등의 씨앗은 정시까지 하라고 하는 엄마와 <laughs> 나 할 거 많다고 하는 딸내미의 지금 이 갈등이 여기서 골인데, 우리 재수생하고 처음 맞붙은 게 육모야.
네.
우리 유월 모의고사 보면 국어는 화작인데 삼, 확통은 오, 그 다음에 영어는 삼, 생윤 삼, 동아시아사 삼. 그치? 그러니까 정말로 수학 빼고 다 삼. 삼 모, 오 모, 육 모의 패턴을 보면 조금 조금 조금씩 내려가긴 했어요. 삼월 모의고사에서 이, 삼, 삼, 사, 삼이 나왔고 오월 모의고사에선 삼, 사, 이, 일, 이가 나왔고 재수생하고 부딪힌 육 모에서는 삼, 오, 삼, 삼, 삼이 나왔으니까 막 되게 많이 폭 떨어졌다기보다는 아, 재수생이 들어온 만큼만 떨어졌네 정도이기는 해요. 이합 육의 수능 최저는 맞추고 있는 상황 정도인 게 지금 이 아이가 갖고 있는 객관적인 모의고사 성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이 시점에서 정민아 궁금한 게 지금 아까도 얘기했어. 영어는 일을 맞출 거고 탐구는 일, 이 정도는 맞추겠다. 그리고 국어 수학은 최대한 삼까지는 맞추거나 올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걸 맞추기 위해서 우리 정민이가 여름방학 때 한 노력에 대해서 한번 좀 들어보고 싶어.
그 영어는 단어 외우고 뭐 하고 하면은 이제 두 시간은 기본적으로 흘러가더라고요.
음. 음. 음.
그 국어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문제풀이 하고 있고, 그다음에 틀린 거 분석까지 하고, 그다음에 수학은 과외 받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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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 과외 계속 받고 숙제를 계속 꾸준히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분배해서.
음. 음. 음.
그다음에 탐구는 수능 완성 계속 풀었어요.
그러면 지금도 이 정도 공부량을 하고 있는 거야?
네, 많이 부족한 거는 인지를 하고 있, 있어요.
음. 지금 이게 객관적으로 알아야 돼요. 정시까지 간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의 공부량의 반도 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열심히 한다고 보긴 좀 어려워. 이러면 삼합 육은 못 맞춰. 일단은 열심히 하는 것의 기준을 좀 바꿨으면 좋겠고.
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 그치, 알았어. 얘기했어. 나는 이렇게 하고 있지만 부족하다고는 알고 있어. 그치? 근데 어, 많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한다는 기준 자체를 이제 그치 잡아야 돼. 아직은 그 정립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잡아야 한다라고 보고
따끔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이 정도 기준까지를 기준점으로 잡아서. 왜 울어? 나 안 울어.
다 알고 있는데 어, 자꾸 엄마 옆에서.
어머니 왜 그래요? 내가 울린 거 아니지, 정민아. 난 알고 있었어. <laughs> 그러면 이제 한번 생기부로 넘어갈 것 같은데 생기부 읽어봤을 때 어떨, 어떤 것 같아? 나의 생기부는?
별로 그렇게 좋은 생기부는 아니다. 좀 중구난방 써져 있는 얕은 생기부.
음. 이제 이 보내주신 생기부에 일단 삼 학년 것까지 다 들어와 있어요. 그치? 그러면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일단 창체부터 보면 일 학년 때는 정말 뭐가 없었어. 음, 그 다음에 이 학년 자율도 뭐가 없었고. 자, 근데 이 학년 동아리 때부터 약간의 키워드가 되는 게 나오지만 깊지는 않아. 다만 그래도 이때는 영화 영상 쪽이었기 때문에 이런 걸 했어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공익 광고를 제작하고 후배들에게 광고 촬영 기법을 스스로 교육을 해요. 그 다음에 교권 침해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단편 영화 기획 제작하는 과정에서 감독으로 해요. 영상을 스스로 주제를 잡고 뭔가 제작을 하고 감독을 하고 그 영상을 끝까지 결과물로 구현해내는 것이 처음 시작되는 게 이 학년 동아리 활동이라고 보여져요. 그 다음에 삼 학년 넘어와서 삼 학년의 자율까지도 뭐가 없어. 만약에 정민이 생기부 중에 제일 좋은 거 하나만 꼽아라 그러면 삼 학년 동아리 활동이기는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친구가 이렇게 썼거든요. 신문 기사 내용을 분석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러시아가 이탈하며 중단되었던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전화로 논의했던 내용을 알게 되고 중단됨으로써 발생한 현상과 재개됨으로써 발생할 현상까지 추가적으로 알게 되어 분석한 내용을 토대로 기사를 작성했어요. 요 내용만은 거의 퍼펙트해. 사실도 구체적으로 잘 드러나 있고 너의 관점도 잘 드러나 있고 그 관점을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다양한 기사 자료를 분석해서 객관적인 내용도 타당하게 잘 넣고, 요거는 정말 좋아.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전체 생기부를 보면서 이제 느낀 점이 미디어를 가도 되는 어떠한 비판적 사고력이 딱 한 번 삼 학년 동아리에서 보이긴 했으나 그거 하나 외에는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고, 일관되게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에서 보이는 건 시나리오를 보고 영상을 제작하고 이러한 주제의 문제의식을 갖고 그거를 영상으로 만들어보고 이런 게 대부분이에요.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지금 현재 이 친구의 국영수사 등급은 이 점 팔일이거든요. 이 내신을 넘나들 만큼이 나오면 선생님이 너의 생기부를 고려한 환산 등급을 책정을 했을 때 이게 이 점대 초반이나 일 점대 후반까지 넘어와야 돼. 그러지는 않아. 그 다음에 우상향은 있어. 딱 요거 갖고 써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 요 상황에서 이제 원서를 쓴다라고 하면 우주 상향은 아니지만 상향으로 쓰는 게 인하대, 인하미래 인재, 그치? 문화 컨텐츠, 문화 경영으로 써야 돼. 너가 수학 등급이 더 좋고 이 컨텐츠에 관심이 좀 더 잘 보이는 거지 미디어 쪽에 관심은 딱 그거 한 번이거든. 이거 하나가 되게 임팩트 있긴 한데 그거 하나로 쓰기는 너무 쫄려. 그다음에 동국대 두드림은 영화 영상으로 써야 할 것 같아요. 인하대 교과는 써. 근데 한국어 문학으로 써. 다만 이게 안정은 아니에요. 왜 안정이 아니냐면 작년까지는 인하대 교과가 이합 오였어요. 올해 이합 육이에요. 최저가 완화됐어요. 그러니까 이걸 써도 너한테는 적정이야. 안정이라고 볼 수는 없어. 그러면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인하대 쓰고 동국대 쓰고 인하대 교과를 써. 근데 요렇게만 쓰면 안정은 없는 거야. 그러면 안정 하나를 어딘가를 쓰고 그 다음에 너가 쓰고 싶은 상향을 써. 한 장만 써.
네.
<laughs> 그러면 적정을 좀 써야 돼. 그 적정이 예를 들어 한양대 에리카의 영상 디자인이나 상명대 상명인재의 역사 컨텐츠 학과나, 얘가 역사 다큐멘터리 컨텐츠도 좀 찍은 게 있어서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인 정도는 선생님은 써야 된다고 봐. 이거의 적정을 잡아두고 그 다음에 한 장이나 두 장을 상향을 써. 선생님은 그렇게 보여. 그래서 모의고사 구모 성적에 따라서 요 라인을 쓸지 말지를 고민하시되, 다만 저는 육모 기준으로는 이렇게는 써야 한다고 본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올 때 조금 걱정을 하기는 했어. 왜냐면 선생님이 보기에는 지금 현재 육모와 생기부나로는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 상향을 얘기하니까 혹시나 하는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 구모 성적에 따라 달라질 거야. 그러니까 지금 너가 바꿀 수 있는 건 모의고사 성적이야, 정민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성적은 오른다. 그래서 오늘 좀 촬영을 계기로 조금 더 정민이가 자기 한계를 넘어서서 모의고사에 집중했으면 하는 게 솔직히 저의 가장 진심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집중하는 데 있어서 힘이 들 때마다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요번에 유니브 클래스에서 수험생들한테 힘을 내라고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고 오는 고삼 수험생들한테 선물도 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워낙 유명하긴 한데 동아제약 오쏘몰 이뮨이라고 우리 정민이도 힘들 때마다 하나씩 먹으면서 남은 구십 일 정도를 잘 버텼으면 좋겠다. 선생님이 믿고 기다리겠다 라는 의미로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유니브클래스 식구들도 꼭 신청하고 이벤트에서 이뮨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았다 하는 부모님들이나 친구들은 마지막으로 이거 영상을 끄기 전에 해줘야 될 게 있어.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와 저가 조금 마음이 어수선했어요. 이렇게 라인 잡는데도 좀 힘들었고, 근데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돼서 오늘부터는 좀 발 뻗고 잘 수 있지 않을까.
저 사실 이제 엄마랑 갈등이 좀 많았는데 그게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